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자, 그럼 24년 6월 5일이고요. 아침 일찍부터 좀 나와가지고 이오플로우를 좀 찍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어제 이오플로우 말씀드렸듯이 13,000원 라인에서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무조건 말아 올릴 거라고, 네, 윗꼬리 마감할 거라고 설명드렸죠, 여러분들. 자, 근데 그게 현실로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오플로우가 오늘부터는 한 번 더 치고 올라와 주면서 오늘 종가를 좀 13,700원 위에서 좀 끝이 나주면 좋겠는데, 이건 일단 제 1차 바람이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이제 뭐야? 상승세가 확실하게 나오는 거죠. 일단은 보시면은 단기 이평선을 엊그제 확실하게 뚫어주는 장대 양봉이 나온 이후에 어제 눌렸지만은 제가 어제 분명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고 설명드렸어요. 왜 그럴까요? 일단 눌림들을 봤을 때도 13,000원 밑으로는 내리꽂는 힘이 없었고, 어제 애초에 거래량 자체가 210만 주밖에 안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이 적은 거래량으로 눌러봤자 이 정도밖에 안 됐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한 번 더 올라갈 거라고 설명드렸던 건데요. 자, 이번에 이제 상승세가 나오면서 올라가 주면은 이제는 2만원, 여러분들 20,200원까지는 순식간에 올라가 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가다 꺾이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완전 이게 보시면은 낚싯줄이죠. 네, 낚싯줄처럼 갈 건데 이때는 우리가 비중을 무조건 줄이셔야 돼요. 네, 왜냐면은 일단은 수익을 웬만하면 보셨을 거예요. 이거 여기까지 가면은 웬만하면 다 수익일 건데, 물론 이제 신규 타점 잡으신 분들만, 만약에 좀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요, 손절하기 좀 애매하다 싶으시면 좀 더 버티시되, 대신에 여기서 바로 뚫리면 좋겠지만요, 여기 있는 매물이죠, 여러분들. 여기가 애초에 예전에 단기 저항 라인으로 작용했던 만큼 이 라인에 있던 매물이 좀 많기 때문에 뭐예요, 여러분들? 당연히 여기서 또 저항을 맞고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이 부분 좀 우리가 확실하게 인지하시면서 20,200원, 네, 무조건 비중 60% 줄이시는 걸로 할게요. 어쨌든 간에 지금 여태까지도 영상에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네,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 이제 구독자 40명 돌파했습니다, 여러분들. 저 구독자 100명, 1000명 쭉쭉 가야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일단 이오플로우 자체가 종목이 나쁘지가 않죠. 일단은 수급도 나쁘지가 않고 현재 차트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편안하게 보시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가장 핵심 포인트는 이 13,700원 위에서 종가 마감하는 거, 이게 베스트니까요. 지금 당장은 우리 따로 신규 타점 없이 가는 걸로 할게요. 자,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겠고요. 오늘 장도 제가 또 다 설명드릴 테니까 우리 장 열리기 전에 미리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받으실 준비 되신 분들은 유튜브 설명란에 링크 적어놨어요, 여러분들. 제 텔레그램 링크니까요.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받으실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따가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